새끼를 낳아가지고 지금 고양이가
아니, 검은색 하나 더 있어요.
새끼 어디 있어요?
새끼 안에 있어서 아직 일주일이 안 돼가지고 보면 안 돼요.
헐.
한번 보고 싶다.
그렇군요.
새끼?
네.
그 밥 먹는 동안에 잠깐 보여줄까?
네.
손으로 만지면 안 돼. 분양을 하긴 해야 돼. 좀 이따가 눈 좀 뜨면 저 좀 더 먹이고.
한 마리 눈 뜬 것 같은데?
아직? 그래도
저기 쟤요.
잘 먹네?
눈 떴다.
지지 세 마리.
먹을 때 송이야. 송이 먹는데 많이 하면 싫지 않지? 먹을수록.
다 찍었어?
네, 감사합니다.
아빠 어떻게 돼? 나 알려줘.
뭐 하세요?
기차다!
어디?
저기 뭐 움직이고 있잖아.
어?
저기 빨간색 뒤에. 빨간색 움직이고 있잖아.
어, 저 자동차 아니야?
아니야.
어디, 어디, 어디? 어디?
아니, 여기 빨간색 이렇게 움직이고 있잖아.
어, 기차. 어, 아빠는 아직도 안 보여. <laughs> 봄산 찾아봐, 봄산.
저거 큰 거?
음.
성 같은 거?
어, 여기가 봄산이야. 어, 봄산. 뭐 먹어요? 야야야, 아이고, 맛있어요?